최근에 젊은 분들이 좀 많이 오세요. 자궁탈로. 그래서 많이들 당황하시고 오시는데, 방금 이제 수술하신 분은 전체적으로 다 내려왔어요. 자궁, 방광, 직장. 근데 젊은 타입은 주로 자궁만 주로 내려와요. 그렇기 때문에 자궁탈로 인해서 입구에서 뭐가 내려온 느낌이 드니까 이제 겁이 나서 오신 거죠. 저희 병원에서 한 2주 전에 상담을 하시고 이제 오늘 수술하게 됐는데, 수술은 아주 잘 됐어요. 아이고. 이거 벌써 다 준비해 놓으셨네. 자, 수술하려면 자세히 봐야 돼가지고 안경을 써야 돼. 이제 나이 들어서.
원장님 수술 고생 많으셨는데 오늘 어떤 수술하고 오신 걸까요?
네. 지금 이분이 오늘 이제 바로 상담해가지고 수술한 분인데 좀 힘들었어요. 이분이 자궁이 내려온 지가 좀 오래됐어요. 7년 전부터 증상이 있었는데 2년여 전부터는 이제 아예 자궁이 빠진 거죠. 제가 그러면은 왜 수술 안 했냐고 했더니 무서웠대요. 수술하는 게 무섭고, 내 영상을 보고 나서 이렇게 자궁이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자궁을 드러내면은 또 장이 내려온다. 자궁이 이미 다 빠진 상태에서 자궁 적출하게 되면은 방광이나 직장류가 교정이 안 된 상태에서 장이 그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장이 다 내려와서 결국은 수술 하나 마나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고 바로 수술한 케이스입니다. 네.
오늘 병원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바로
바로 했죠. 예. 그러니까 이분도 고민 고민 하다가 시간도 안 되고 집도 좀 멀고 지금 좀 있으면 또 연휴잖아요. 그래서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빨리 해결하고 싶다고 큰맘 먹고 오신 거죠.
근데 오늘 수술 받으시고 바로 퇴원하시고 일상생활이 가능하실까요?
아, 그럼요. 일상생활은 가능한데 다만 이제 너무 무거운 짐을 든다든지 심한 운동만 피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그런 얘기를 듣고 오신 거죠. 예를 들면은 이제 자궁을 적출하는 것 자체가 당연히 이제 재발 때문에 안 된다고 했지만, 만약에 적출하게 되면은 배를 건드리게 되잖아. 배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입원해야 돼요. 적어도 한 3, 4일은 입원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추석 연휴 전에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제 우리 병원은 추석 연휴 전에도 이렇게 입원하지 않기 때문에 수술이 가능하다.
방금 하시고 나오신 수술이 오늘은 세 번째 수술이라고 들었어요.
그렇죠.
근데 오늘 그럼 다른 수술은 또 어떤 게 있었을까요?
첫 번째 하신 분이, 이분은 전에 예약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첫 타자로 수술하셨는데, 이분은 이제 나이가 만으로 한 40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젊은 분이시죠. 최근에 젊은 분들이 좀 많이 오세요. 자궁탈로. 그래서 많이들 당황하시고 오시는데, 방금 이제 수술하신 분은 전체적으로 다 내려왔어요. 자궁, 방광, 직장. 근데 젊은 타입은 주로 자궁만 주로 내려와요. 그렇기 때문에 자궁탈로 인해서 입구에서 뭐가 내려온 느낌이 드니까 이제 겁이 나서 오신 거죠. 저희 병원에서 한 2주 전에 상담을 하시고 이제 오늘 수술하게 됐는데, 수술은 아주 잘 됐어요. 잘 됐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소음순 수술이 있었어요. 소음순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병원의 특징이 척추마취로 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이제 통증이 없죠. 그리고 디자인하기도 편하고 국소마취를 안 하기 때문에 회복도 빠르고, 그래서 이분은 소음순 성형하면서 음핵이 많이 가려져 있어요. 그래서 성감 향상을 위해서 음핵을 노출시키는 그런 수술을 한 건데, 다른 병원들은 음핵 노출할 때 음핵이를 좀 이렇게 잘라내는 수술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음핵 거상술이라고, 잘라내는 거는 음핵 위에 표피만 잘라내고 음핵 자체를 덮고 있는 표피는 잘라내지 않아요. 그래서 위로 올리게 되면은 음핵이 거상이 되면서 음핵이 노출이 되죠. 그렇게 해야 좀 더 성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젊으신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자궁탈 수술을 하신 경우에 나중에 연세가 드셔서 방광염이나 요실금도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왜냐면은 그 자궁이 계속 내려와 있다 보면은 나중에는 방광이나 직장도 끌고 내려오게 돼요. 왜냐면은 자궁이 내려온 상태로 오래 있게 되면은 골반저 근육이 계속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질이완증도 심해지고 방광이나 직장류가 생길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골반저 근육이 그만큼 손상이 되기 때문에 당장 불편한 것 때문에도 수술을 하지만, 미래에 지금은 자궁만 주로 내려와 있지만 방광이나 직장류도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빨리 수술하시는 게 좋겠죠.
40대 초반까지 젊으신 분들과 60대 이상의 어머니들 계시잖아요. 연령이 좀 있으신 분들의 자궁탈 수술을 할 때 차이점이 좀 있으실까요?
나이 든 타입에 있는 분들은 오늘 마지막에 수술하신 분처럼 자궁만 내려온 게 아니라 방광류나 직장류가 심하기 때문에 방광류에 대한 교정수술 그리고 직장류에 대한 교정수술을 함께 동시에 해야 돼요. 그래서 이분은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게다가 이분 같은 경우는 자궁이 내려온 상태로 오랫동안 지내셔가지고 염증도 심하신 거예요. 자궁 경부에 염증도 아무래도 또 냄새도 나고 본인도 알아요. 그냥 진작에 왔어야 되는데 수술하기 전에 괜찮을까 겁도 나고 수술 이후에 내가 잘 활동할 수 있을까, 뭐 선생님들이야 뭐 수술하고 나서는 크게 문제 없다고 하시지만 대부분의 병원은 되게 힘들어 하거든요. 근데 저희 병원은 수술하고 나서 두어 시간만 지나면 바로 이제 움직일 수 있고 집에 가셔서도 활동을 잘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이제 첫날은 많이 움직이시면 이제 조금씩 이제 분비물도 많고 피도 좀 섞여 나올 수 있으니까 첫날만 이제 많이 움직이지 말고 그 다음부터는 편안하게 일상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궁탈이 미세하게 있을 때 예방법이라든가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방이라고 한다면은 우선은 이제 변비가 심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배에 자꾸 힘을 주게 되면은 그것 때문에 이제 자궁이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변비를 예방하는 여러 가지 음식이나 약을 드시는 게 좋겠고, 두 번째는 이제 평상시에 골반저 근육을 강화시키는 그런 트레이닝을 좀 하시는 게 좋겠죠. 우리가 이제 그 어머니나 그 친척 중에서 이제 자궁이 내려와서 수술을 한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본인도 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이게 약간 유전적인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지금은 이제 자궁이 뭐 만져지지 않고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미 질의 공간은 늘어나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나는 혹시 자궁탈이 있는 거 아닌가 좀 걱정이 되신다면은 병원에 오셔가지고 미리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변비 관련된 거 말씀 주셨는데 그럼 평소에 변기에 오래 앉아있는 습관도 안 좋겠네요.
네. 그래서 앉아가지고 계속 힘을 주다 보면은 복압이 상승해서 결국은 상승된 복압이 장기들을 자꾸 밑으로 내려가게 하고 처지게 하면서 골반저 근육에 기능을 악화시키거든요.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예방하고 오래 앉아있는 습관보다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화장실에 가서 일단 무조건 변을 봐보고 잘 안 나오면은 좀 약을 드시고 다시 시도를 해야지 나올 때까지 계속 힘주시면 안 됩니다.
그럼 아까 골반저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도 말씀 주셨는데 그런 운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케겔 운동 있잖아요. 케겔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저희가 직접 물리치료사 선생님을 통해 가지고 케겔 운동 하는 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상담하러 오셨을 때 좀 나는 케겔 운동에 자신이 없다, 골반저 근육을 좀 재활하는 그런 치료를 한번 받고 싶다 하면은 그런 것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자궁탈출증 수술을 하시기 전에 그 증상으로 인해서 힘겨워만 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원장님이 해주고 싶으신 말씀 한번 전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와, 7년 동안을 참으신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오랫동안 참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우리가 병이라는 게 참을수록 점점 심해지잖아요. 결국은 이분도 7년 전부터 시작된 증상을 참고 참다가 결국은 2년 전부터는 이제 아예 밖으로 다 내려오는 상황이었는데, 저희도 이런 분들 다 치료할 수 있어요. 수술 가능한데 그만큼 수술하는 과정이 좀 복잡해져요. 길어지고 각각의 장기, 방광이나 직장, 요도에 대해서 다 올리는 그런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좀 힘을 주거나 쪼그리고 앉을 때 뭐가 만져지는 느낌이 있다든지, 언제부턴가 소변이 좀 자주 마렵고 불편하다든지, 아니면 소변이 갑자기 안 나올 때가 있다든지, 질 안에다가 살짝 넣었을 때 바로 뭐가 딱딱한 게 만져진다든지, 그런 증상들이 있으면 그게 물론 무조건 자궁탈은 아닌데 그래도 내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확신할 수 없으면은 편안하게 내원하셔서 저희가 바로 확인하고 또 상담해 드리니까 편안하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